점점 더 멀어져 간다. 머물러 있는 청춘인 줄 알았는데 이제 곧 이천십육 년이 지나갑니다. 이천십칠 년 일 분도 안 남았네요. 이천십칠 년 Happy New Year. Wow. 오케이. 그러면은 이제 벽은 준비가 됐고 불게 필요하죠. 또. 자, 이제 준비가 다 됐으니 잠시만. 짠. 자, 이제 준비가 다 됐으니 이렇게 저의 의식을 한번 거행해 보겠습니다. 자, 반갑다. 나의 서른 살아. Happy New Year. Happy New Year. 아, 한 살 더 먹었다. 아. 아. 자, 이천십칠 년이 왔으니까 이제 해야 되는 게 있죠. 이천십육 년을 보내는 일. 뭐 거의 안 썼지만 이천십육 년 달력입니다. 십이월이 가는 게 아쉬워서 제 스물아홉 살이 이렇게 이십 대 마지막에 떠나가는 게 아쉬워서 엑스표를 하나 둘씩 치고 있었는데 크, 마지막 삼십일 일 제가 한번 엑스표를 쳐보겠습니다. U T 시작! 네, 이제 저는 이천십칠 년 <laughs> 올해부터 유튜브를 시작하려고 하는 용입니다. 음, 아까 뭐 보셨겠지만 나이는 아, 갓 서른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월 일일 오늘 하, 서른이 됐습니다. 참 이십 대, 이십 대랑 서른이랑 참 느낌이 많이 다르네요. 그래서 그런지 <clears throat> 요 한 일주일 동안 제 이십 대를 많이 좀 돌아보게 됐어요. 저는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참 특별한 존재다 라고 믿으면서 특별해지고자 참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. 근데 서른이 이렇게 딱 되는 시점에서 제 이십 대를 되돌아보니까 정말 평범했더라고요. 남들 다 가는 대학을 갔죠. 그 대학에서 남들 다 가는 어학연수, 워킹홀리데이 다녀오고, 남들 다 가는, 아니지, 남들 다 아는 취업까지 해가지고 평범한 회사원이 됐습니다. 다만 조금씩 다른 게 전공 버리고 취미랑 관련된 분야에 왔다는 거, 그리고 국내가 아닌 해외에서 첫 직장을 시작하게, 아니, 첫 직장 생활을 시작하게 됐다는 거. 근데 이제 참 웃긴 게 별거, 별거 다 평범해요. 요즘 또 신입사원 퇴사율이 그렇게 높다네요. 근데 저도 참 그 퇴사율에 숫자를 하나 더 더하게 됐습니다. 회사 첫 사회생활을 시작했는데 어, 처음이라 그런가요? 그 어학연수, 워킹홀리데이, 뭐 대외활동들, 사 년 동안 대학교에서 공부한 것들, 이런 게 다 이렇게 평범해지기 위해서였을까? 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결심을 했습니다. 서른, 새롭게 한번 시작해보자. 좋아하는 것만 하면서 내가 여태까지 경험했던 것들을 직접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보자. 그래서 제가 택한 게 유튜버입니다. 유튜버로서의 삶, 퇴사 후의 유튜버로서의 삶, 그거를 제가 하나하나 이제 유-, 이 영상 속에 담을 거고요. 이제 일월 일일 오늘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이제 하나 둘씩 영상이 올라갈 겁니다. 일단 오늘은 제가 이렇게 퇴사를 하고 유튜버가 되겠다 라는 이제 다짐을 이제 공개하는 그런 영상이고요. 좀 그 다짐을 뭔가 증명할 수 있는, 내가 이 정도까지 다짐을 했다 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서류를 한 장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사직서입니다. 참, 이거 사유 적는데 고민을 참 많이 했어요. 이거 도대체 처음 쓰는 거라 뭐라고 적어야 되나. 그래서 인터넷까지 검색을 해봤는데 결국 이게 나왔습니다. 개인 사정으로 인하여 사직하고자 하여 이에 사직서를 제출하오니 속히 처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이천십칠 년 내일이죠? 일월 이일 신청인 용입니다. 내일 출근하자마자 이 사표를 제출할 건데요. 참 <laughs> 어, 되게 떨리고 두렵고 설리고 만감이 교차해요. 이렇게 하루하루 그냥 출근했다가 퇴근하면서 한 달을 보내면은 받는 돈도 그렇게 작은 금액은 아니거든요. 하는, 제가 하는 일에 비해서 말이죠. 근데 그런 거를 포기하고 이렇게 아직 학자금 대출도 많이 남았는데 미래가 <laughs> 좀 불투명한 유튜버로서의 삶을 선택하는 게 맞는 선택일까? 나중에 후회는 하지 않을까? 아, 고민도 참 많이 되는데요. 아휴, 참 저처럼 뭔가 퇴사를 고민하고 있거나 퇴사를 계획하고 있거나 아니면 앞으로 사업을, 개인 사업을 아니면 유튜버를 계획하고 있는 분들이 많이 응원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또 제가 잘 되면 그분들의 선택에 좀 힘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있고요. 바램이죠, 바램. 누군가에게 힘이 됐으면 좋겠다. 나한테도 힘이 되고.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러면은 두 번째 영상은 제가 이 사표를 제출하고 나서 그 첫 사표잖아요. 처음 제출하는 거고 그 소감을 한번 얘기해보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렇게 첫 영상을 찍으니까 진짜 시작, 시작인가 싶기도 하고 기분이 참 새롭네요. <laughs> 그러면은 내일 봅시다. 안녕.